하나님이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는 논리 두 번째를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과학자들은 굉장히 대단합니다. 비행기도 만들고 우주선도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핸드폰, 카메라, 컴퓨터, 인터넷 다 그 과학자들이 발명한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대단하다고 저도 인정합니다. 정말 할 수 없는 게 뭐야? 맘만 먹으면 모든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저희한테 줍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 꼭 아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대단한 과학자들이 이 세상 모든 자금들을 다 모아가지고 실험실 안에서 돌덩어리를 하나 만들어 보라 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은 만들 수가 없어요. 어? 정말? 돌덩어리 정도는 그냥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스위스랜드에서 이미 세상 최고의 과학자들이 모여가지고 물질을 만들어내려는 시험을 하고 있어요. CERN이라는 이 회사에서. 그런데 지금 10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주장은 먼지보다도 더 작은 양자 같은 그런 물질들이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제가. 그래서 전 세계에 굉장히 잘 나가는 과학자들이 엄청 많은 자금을 이용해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먼지보다도 더 작은 물질들이 생길까 말까라는 시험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돌덩어리는 절대로 지금은 만들 수 없습니다. 아니, 돌덩어리보다 모래알 하나도 만들지 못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리고 물질이 생기는 것이 그렇게 힘듭니다. 어쩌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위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물질이 많잖아요. 핸드폰도 있고 이 옷도 있고 이 마이크도 있고. 근데 이 모든 물질들이 다 과학자들이 만들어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미 있었던 물질, 플라스틱, 철, 그리고 흙, 이런 물질을 가지고 가공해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런 마이크 이렇게 다 만들어낸 거지, 절대로 과학자들이 이 물질들을 그냥 무에서 유로 만들어내지는 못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렇죠? 근데 우리가 밖에 나가면은 이 세상 천지에 깔려있는 것들이 다 물질이잖아요. 그렇죠? 이 물질들은 그냥 생길 수가 있을까요? 지금 모래알만큼 크기의 물질도 만들어내려고 하면은 굉장히 큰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어요. 아직 성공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구 같은 이렇게 큰 물질, 태양 같은 이렇게 큰 물질, 어떻게 저절로 생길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정말로 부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모든 물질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것이 다 비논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은 평소에 별로 생각 안 하는 사람 같아요. 왜냐하면 과학자들도 그것을 동의해요. 그냥 생길 수 없다라고 동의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뭘 믿어요? 빅뱅 이론을 믿고 있잖아요. 빅뱅 같은 그런 큰 폭발이 있어야지, 큰 에너지가 있어야지만이 이 우주 안에 있는 모든 물질들이 생길 수가 있다. 그러면 빅뱅은 누가 만든 겁니까? 빅뱅은 그냥 생긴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빅뱅을 만들 수 있는 존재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이 세상 밖에 계신 분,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이 세상 밖에는 어떤 컨셉으로 존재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이 우주 안에서는 모든 물질들이 스스로 생길 수가 없어요. 무조건 어떤 분이 창조해야지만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빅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타임머신이 없는 이상 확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창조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든 빅뱅을 통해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해가지고 우리가 다 이 세상에 존재하든 무조건 누군가가 우리를 창조해야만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절대로 스스로 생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과 물질들은. 그리고 우리 성경 안에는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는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부터 보이지 않은 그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 보이지 않는 속성이 뭐예요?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통해 분명히 나타나서 알게 되었으니 이제 그들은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물질들이 다 저절로 생기지 못한다는 것을 과학자들도 인정했다는 것을 아시고, 성경은 이것을 옛날부터 주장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리는 영원히 틀리지 않으니까요. 아, 그러면 이 만물을 만드신 분, 그 빅뱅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제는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샬롬.